안녕하세요, 슈북입니다. 오늘은 앤지 토머스의 당신이 남긴 증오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은 책의 결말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총과 마약이 난무하는 동네 가든하이츠에서 나고 자랐다. 육 년 전 아무 이유도 없이 지나가던 갱단이 쏜 총에 눈앞에서 친구 나타샤를 잃는 사건을 겪고 우리 부모님은 나를 부유한 동네에 비싼 사립학교로 진학시켰다. 그렇게 나는 낮에는 부유한 친구들이 다니는 학교의 모범생으로 밤에는 가난한 동네의 주민으로 살고 있었다. 하루는 우연히 간 하우스 파티에서 어릴 적 친구 칼릴을 만났다. 반가운 마음에 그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는데 그때 갑자기 어디선가 탕 하는 총소리가 났다. 놀란 나는 칼릴의 차를 타고 현장을 빠져나갔다. 그러나 안심하는 것도 잠시, 갑자기 들리는 사이렌 소리. 차 뒤로 붙은 순찰차는 우리에게 차를 세우라고 명령했다. 그 순간 나는 어릴 적 부모님이 가르쳐 주었던 것들이 떠올랐다. 경찰이 불러 세웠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에 관한 것들 말이다. 손은 보이게 하고 절대로 갑자기 움직여선 안 돼. 경찰이 너한테 말을 시킬 때만 말하고 다른 사람하고 같이 있을 때면 그 사람이 아무것도 가지고 있질 않길 바래야 돼. 안 그러면 너까지 잡혀갈 테니까. 우리는 차를 세웠다. 나는 아빠의 말을 떠올리며 칼릴에게 혹시 차에 뭐 있는 건 아니냐고 물었고 그는 아무것도 없다고 했다. 곧이어 다가온 경찰은 칼릴에게 차에서 내릴 것을 요구했고 손을 머리 위로 들라고 소리쳤다. 이어 경찰은 칼릴의 몸을 더듬었다. 그러나 세 번에 걸친 몸수색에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고 경찰은 하는 수 없이 순찰차로 돌아갔다. 부모님은 나에게 경찰이 등을 돌리고 있을 때 움직이는 건 어리석은 짓이라고 말했다. 하지만 칼릴은 냉큼 차문 앞으로 왔다. 스타, 괜찮아? 탕. 칼릴의 몸이 확 틀어졌고 등에서 피가 튀었다. 탕. 칼릴이 헉하고 신음을 뱉었다. 탕. 칼릴이 바닥으로 쓰러졌다. 나는 안 되라고 외치며 차에서 내려 그를 살피려 했다. 그러나 경찰은 내 친구를 죽인 권총을 나에게 겨눈 채 소리쳤다. 손 들어. 나는 손을 들어 올렸다. 나는 계속해서 악몽에 시달리다 잠에서 깨어났다. 내가 깬 것을 보자 세븐 오빠는 물었다. 경찰이 왜 그를 쏜 거야? 위협 같은 거랬니? 나는 조용히 대답했다. 그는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고. 칼릴은 심지어 총도 가지고 있지 않았다고. 나는 이런 일들을 많이 봐왔다. 흑인이라는 이유로 누군가 죽게 되는 일들. 누군가에게 그런 일이 벌어진 것을 본다면 가장 큰 목소리로 세상에 알게 하리라고 늘 입버릇처럼 말했다. 그런데 당사자가 되고 나니 말을 하기가 너무 두려웠다. 경찰인 카를로스 삼촌은 나에게 경찰서에 와서 이 사건에 대해 진술할 것을 요구했다.
경찰이 칼릴의 무죄를 밝혀줄 거라고 생각하세요? 내가 물었다. 해시태그는 많이 달려도 이런 상황에 처한 우리 같은 사람들이 결백을 밝힌 사례는 거의 없다. 삼촌은 한숨을 쉬었고 이어 조심스레 말했다. 칼릴이 마약을 팔았다고. 누군가는 그를 마약 거래상으로밖에 보지 않을 것이다. 그 애는 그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사람이다. 나는 진술을 하겠다고 답했다. 진술을 하기 위해 경찰서에 왔다. 나는 떨리는 마음을 숨기며 차분히 그날 있었던 일에 대해 말하기 시작했다. 경찰이 칼릴을 강제로 차에서 끌어내렸어요. 형사는 물었다. 칼릴이 머뭇거려서 그런 거죠? 아빠가 한 말이 떠올랐다. 그들의 말을 내게 세뇌하지 못하게 해야 돼. 그래서 나는 아니요, 형사님. 칼릴은 제 발로 차에서 내렸고 그 다음 경찰이 끌고 갔어요. 라고 답했다. 그녀는 다시 그랬군요. 라고 말했지만 믿지 않는 눈치다. 한참을 진술하던 끝에 형사는 물었다. 혹시 칼릴이 마약을 팔았다는 걸 알고 있나요? 십오 분 뒤, 난 엄마와 경찰서를 나왔다. 그리고 우린 알았다. 이 일이 말도 안 되는 방향으로 가게 될 거란 걸. 월요일 저녁, 뉴스에서 마침내 총격에 관한 소식과 칼릴의 이름이 등장했지만 칼릴 해리스, 마약 거래 용의자라는 타이틀도 함께 나왔다. 뉴스는 칼릴이 총기를 소지하지 않았다는 말은 하지 않았다. 알려지지 않은 목격자가 의문을 제기했고 경찰이 여전히 수사 중이라고만 밝혔다. 나는 다음날 학교에 갔다. 친구 헤일리와 마야는 요즘 내 상태가 이상하다며 혹시 그게 마약 거래상의 경찰 총격과 관련된 것이냐고 물었다. 마약 거래상. 그게 그들이 보는 칼릴의 모습이다. 내가 그 차에 타고 있었다는 것이 알려지면 난 어떻게 될까? 난 침을 삼키고 속삭였다. 난 그 칼릴은 몰라. 상황은 점점 심각해져만 갔다. 동네에서 경찰을 습격하는 일이 발생했다. 이 일을 계기로 시장은 가든하이츠의 모든 상점을 아홉 시에 닫도록 하고 열 시 이후에는 외출을 금지하기에 이르렀다. 마치 감옥처럼 소등도 했다. 거기다 그날 밤 사건 현장에 구급차에서 스타를 봤다는 청년이 나타나 동네에는 뉴스에서 말하는 그 목격자가 나라는 소문이 퍼졌다. 하루는 흑인 경찰이 아무 이유 없이 사실은 나의 아빠라는 이유로 아빠를 붙잡고 바닥에 엎드리게 해 몸수색을 했다. 나는 점점 더 무서워져 갔다. 아빠, 전 겁쟁이에요. 그들이 아빠한테 한 짓을 보고 전 이제 아무 말도 하고 싶지 않아졌어요. 아빠는 나를 달래며 말했다. 그건 그들이 원하는 거란다. 네가 목소리를 내고 싶지 않다면 그래도 되지만 그 이유가 그들이 무서워서여선 안 된단다.
내가 칼릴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사람들에게 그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알려주고 싶었다. 나는 내가 아는 칼릴이라는 이름의 블로그를 개설했다. 그리고 계속해서 칼릴의 사진을 올렸다. 순식간에 수백 명의 사람들이 좋아요를 누르고 사진을 퍼갔다. 이 사건은 검찰로 송치됐고 대배심이 결정됐다. 나는 대배심에서 진술을 해야 했지만 망설여졌다. 그러나 그날 밤 그 경찰의 아버지가 인터뷰에 나왔다. 아들은 한 번도 문제를 일으킨 적이 없으며 항상 남을 도우려 했던 착한 아이였다고 말했다. 칼릴처럼 말이다. 그는 칼릴이 과속을 했기 때문에 차를 세웠다고 했다. 거짓말. 칼릴은 과속을 하지 않았다. 또 그는 우리가 곧장 아들을 향해 욕을 하기 시작했으며 마치 무언가를 꾸미는 것처럼 서로 계속 눈빛을 교환했다고 말했다. 그래서 겁이 났다고 말이다. 거짓말. 그는 마치 우리가 슈퍼히어로인 듯 말하고 있었다. 평범한 청소년일 뿐인데. 마지막으로 그는 아들이 그 사건으로 극심한 우울과 고통을 겪고 있다고 눈물로 호소했다. 나는 울지 않으려고 참다가 눈물에 질식된 것처럼 숨이 가빠졌다. 나는 칼릴의 편에 서야 했다. 그 즈음 우리를 위한 법이라는 단체의 에이프릴 오프라 씨가 연락을 해왔다. 그들은 경찰이 제대로 의무를 수행하고 있는지 살피는 일을 한다고 했다. 그녀는 자신을 법인의 대변인이자 변호사라고 소개하며 나를 위해 대변을 하겠다고 했다. 나는 우선 인터뷰 하나를 잡아달라고 부탁했다. 동네에선 연이어 흑인들이 피켓을 들고 일어났다. 경찰은 구호를 외치는 사람들을 향해 최루탄을 쏘았고 동네는 이윽고 전쟁터로 변했다. 뉴스에서는 사람들이 도망치며 비명을 지르는 아수라장을 그대로 보여주었다. 그리고 경찰서장이 등장해 내가 걱정하던 말을 했다. 우리는 증거 자료와 목격자의 진술을 바탕으로 수사를 했고 해당 경찰은 체포를 당할 이유가 없다는 것이 우리의 입장입니다. 이어 앵커가 말했다. 차에서 총이 발견되었다는 보도가 여럿 있었습니다. 또한 피해자가 마약 거래상이자 갱단의 일원이라는 의혹도 있습니다. 연이은 폭동으로 우리는 카를로스 삼촌 집에서 밤을 보내야 했다. 아빠는 가게를 지키기 위해 혼자 가든하이츠에 남았다. 그리고 킹로드 갱단의 일원인 디반테라는 아이를 구해주게 되었다. 그는 이 모든 일의 시작이었던 하우스 파티의 소동으로 동생을 잃었다. 그리고 동생을 죽인 놈들을 처리하다가 쫓기는 신세가 되었다고 했다. 아빠는 그를 삼촌 집으로 데리고 왔다. 나는 예전에 그를 본 적이 있다. 그는 칼릴과 가까운 사이였다.
칼릴은 마약을 팔고 싶지 않았어, 스타. 그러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어. 그의 엄마가 갱 두목에게서 물건을 훔쳤어. 칼릴은 엄마를 구하기 위해, 빚을 갚기 위해 약을 팔기 시작한 거야. 디반테는 그에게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고 말했다. 내가 그들의 입장이었다면 더 나은 선택을 했을지 확신이 서지 않는다. 아마 나도 폭력배가 되었겠지. 대배심 일주일 전 오프라 씨가 국내 굴지의 뉴스와 인터뷰를 잡아주었다. 나는 내가 아는 칼릴에 대해 말했다. 칼릴 또한 그저 평범한 십 대 아이일 뿐이라고. 그리고 그날 밤에 대해서 경찰의 아버지가 주장한 것과 달리 우리는 시키는 대로 했고 한 번도 욕을 한 적이 없다고 말했다. 이런 일이 생긴 건 그가 우리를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흑인이고 그런 동네에 살기 때문이죠. 그의 선입견이 칼릴을 죽였어요. 어쩌면 저도 죽일 수 있었죠. 다음날 방영된 내 인터뷰는 방송국 역사상 가장 많이 본 인터뷰가 되었다. 대배심날, 우리는 카메라를 피해 뒷문으로 들어갔다. 검사는 모든 걸 자세히 알고 싶어 했고 난 최대한 성의를 다해 대답했다. 그렇게 대배심에서 진술한 지 이 주가 지났고 우리는 판결을 기다리며 그렇게 계속 살아가고 있었다. 그리고 마침내 라디오에서 이런 소식이 흘러나왔다. 대배심이 브라이언 경관을 칼릴 해리스의 죽음에 대한 책임으로 기소하지 않는다는 판결을 알려드립니다. 믿을 수 없었다. 옆에 있던 세븐 오빠는 나에게 뭘 원하냐고 말만 하라고 했다. 난 모든 걸 제대로 했다. 그러나 결과는 전혀 달라지지 않았다. 난 살해 위협도 받았고 경찰은 우리 가족을 괴롭혔고 누군가는 우리 집에 총을 쐈는데 대체 뭘 더 해야 할까? 그냥 전부 다 하고 싶다. 소리 지르고 울고 누군가를 때리고 무언가를 불태우고 싶다. 그들이 나에게 증오를 심어주었다. 지금 난 어떻게 할지 모르지만 모두를 다 욕보이고 싶다. 판결이 나자 폭동이 시작되었다. 경찰들은 스피커를 통해 당장 해산하라는 명령을 쏟아냈다. 이윽고 현장은 아수라장이 되었다. 우리는 차를 타고 속도를 내며 거리를 달렸다. 우리 뒤로 팍 하고 터지는 소리가 계속 이어졌다. 그리고 마침내 사건이 일어난 그곳에 도착했다. 이미 많은 군중들이 모여 있었다. 군중 앞에 꼬인 머리를 한 여성이 휴대용 확성기를 들고 경찰차 위에 서 있었다. 오프라 씨다. 그녀는 나를 발견하고는 내려와 왜 여기 있냐고 물었다. 전 다들 시위할 때 지켜만 봤어요. 이제는 뭔가를 하고 싶어요. 그녀는 말했다. 진술한 것이 행동하지 않은 거라고 누가 그래. 네 목소리는 네가 가진 가장 큰 무기야. 그리고 그녀는 나에게 확성기를 건네며 말했다. 네 무기를 써봐.
나는 경찰차 위로 올라갔다. 제 이름은 스타예요. 전 칼릴에게 벌어진 일을 목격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일은 옳지 않았어요. 크루즈 경관은 우리를 쓸모없는 존재로 생각했을 뿐만 아니라 범죄자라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범죄자는 바로 크루즈 경관입니다. 관중들이 박수를 치고 환호를 보냈다. 순간 경찰로부터 최루탄이 날라왔다. 나는 얼른 차에서 뛰어내려 최루탄을 집어들고 경찰에게 던졌다. 최루탄이 터지며 그렇게 지옥이 펼쳐졌다. 다음날 내가 신문 일면에 나왔다. 최루탄을 막 던지려는 모습이 담긴 사진이다. 헤드라인은 진실을 밝히고자 투쟁하는 목격자라고 적혀 있었다. 옛날 옛날에 헤이즐넛 눈동자에 보조개가 매력적인 소년이 있었다. 난 그를 칼릴이라고 불렀다. 하지만 세상은 그를 폭력배라고 불렀다. 그는 길지 않은 생을 살았고 내 남은 평생 그가 어떻게 죽었는지 기억할 거다. 난 절대 칼릴을 잊지 않을 것이다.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절대 침묵하지 않을 것이다. 약속한다. 어떠셨나요? 이 소설은 혐오와 인종차별이라는 묵직한 주제를 다루면서도 생생한 인물 묘사와 섬세한 표현으로 공감을 자아냈다는 평을 받으며 다수의 언론에서 꼭 읽어야 할 책으로 손꼽혔습니다. 어, 이 책의 제목은 인종차별을 노래한 힙합 씬의 전설 투팍의 말에서 따왔다고 하는데요. 원서 제목인 The Hate U Give의 머릿말을 따면 터그인데, 투팍은 사회에서 소외되고 상처받아 내몰린 사람들을 가리켜서 터그라이프, 일명 폭력배의 삶이라고 칭했다고 합니다. 이는 불법적인 일을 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하층민의 삶을 가리킨 것이며 사회적 편견과 증오가 그들을 폭력배와 같은 삶으로 이끈다는 의미입니다. 주인공 스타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는다 라고 말하며 세상이 조금 더 나은 곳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들 어떻게 느끼셨는지 궁금하네요. 책을 듣고 떠오르는 생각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도 좋은 책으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슈북이었습니다. shuubook shuubook.